그러면 주를 사랑하는 것은 어떤 것이 주를 사랑하는 것인가? 주를 사랑하는 것은 성경에 밝혀놨습니다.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심같이 나도 너희들을 사랑하였으니 내 사랑 안에 거하라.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처럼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. 내 계명을 지키는 자는 나를 사랑하는 자요 나도 저를 사랑하리라 말씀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어떤 궁지에서든지 그 궁지에서 택한 자를 건져주시려는 마귀도 아닙니다. 인간도 아니고 세상도 아닙니다. 택한 자를 건져주시려는 주님뿐입니다. 그러면 주님이 나를 건져주시게 하는 데에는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그 외에 방편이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주님을 사랑하는 방편이라, 다른 말로 하면 주님이 나를 건져주시는 건져주심을 입기 위해서, 받기 위해서 내가 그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. 요셉이가 그 파란 곡절을 많이 <clears throat> 만났습니다. 그러나 그분이 어려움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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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과해서 마침내 자기와 이스라엘을 다 구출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건져주심을 받은 것은 다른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. 요셉과 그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건져주신 이는 하나님이신데 요셉을 통해 애굽을 통해서 하나님이 건져주셨는데 그 건져주심을 받은 그 방편은 요셉이가 하나님의 계명 지키고 외에 딴 게 없습니다. 계명 지킨 것이 전부 건짐이 됐습니다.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 그러합니다. 그들이 그 전국이 죽일라고 모여야 하는 거기서 그들이 죽어야 하는 불구지가 앞에 있을 때에 그들을 다른 사람은 죽일 사람이 없습니다. 다른 사람이야 뭐 다신 종교 사람 종교인들인데 범신론자들인데 무슨 갖다가 문제가 있습니까? 요 기독자들만 저축돼서 죽는 그 궁지입니다. 벌써 그 사회와 국가가 다 이렇게 써있지만은 그 죽음에서 불구디 집어넣는 그의 죽음 같았지만은, 죽음 같았지만은 거기서 그들이 하나님의 계명 지켰습니다. 우리는 우상에게 절하지 않겠다. 다른 신을, 다른 신을 섬기지 않겠다 하는 그 이계명 지킨 그것이 그들에게 전능의 능력이 그들을 구출하고 그 원수를 다 진압시키고 해소시킨 유일한 방편이었습니다. 다니엘도 그랬습니다. 다윗 왕 같은 분들도 사울왕이 그를 죽이려고 몇 번이나 그렇게 계획을 가졌지만은, 스물세 번이나 가졌지만은 사울왕을 건지신 이는 하나님이신데 그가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건지신다는 것이 부끄럽지 아니하고, 그를 건지실 때에 이 악령들과 모든 송사자들이 비웃지를 못했습니다. 하나님도 담대히 다윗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궁지에서든지 그 궁지에서 하나님만이 나를 건지주실 수 있는데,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시고 건져주시기를 원하시고 건져주실 실력도 가졌었는데 하나님의 건져주심을 받는 것은 거기에 대한 계명 지키는 것이 이것이 하나만 되는 방편입니다. 이외에는 방편이 없습니다. 우리 믿는 사람들이 저가 나를 사랑한 적 내가 저를 건지려는 이 계명을 엄신여기고 그럴 때마다 주를 배반하고 피조물 어떤 것을 가지고서 그 궁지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거기에서 믿는 사람들은 참 만일은 소금이 되어서 버림당하고 천대당하고 사람에게 짓밟힌 것이지, 그 궁지를 주의 도우심으로만 구출받을 이 욕망을 가지고 주의 도우심을 입는다는 그 계명을 지키는, 당신을 사랑함으로 그 계명을 지키는 이 길 외에 딴 길이 없는 요 한 길을 잡고 걸어간 사람은 구출 못한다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. 구출 못 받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. 우리가 이것을 가져야 이렇게 만일은 소금처럼 천대받고 있는 우리 기독자들이 하나님의 구출받아서 바사나라에서 다니엘로 인하여 그 온 전국이 그렇게 조롱 멸시했던 그 기독자들을 하나님을 이렇게 높여서 하나님처럼 높였던 것입니다.
요셉도 바로가 바로의 아버지가 됐다 했어요. 모든 애굽 백성들의 주가 됐다고 했습니다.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합시다. 그 다음에 말씀은 내일 아침에 증거하겠습니다. 한번 따라합시다. 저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. 이 말씀을 굳게 잡고 이 방편을 놓지 맙시다.